노래라는 것은 바울의 권면 속에서 바울을 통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리스도를 경외하게 하는 것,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 그리고 서로에게 복종하는 일로 경험됩니다. 노래가요. 여러분, 우리가 방금까지 했던 찬양, 노래하는 일이 서로에게 복종하는 일이다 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게 이해가 되시나요? 바울이 말하고 있는 노래는 다른 맥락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도대체 노래라는 것이 어떤 의미이길래 바울은 이렇게 연결해서 가져갈까? 노래가 무엇이길래 서로에게 복종하게 하는 것이라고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을까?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노래는 사람과 마음을 연결합니다. 이 강력한 소통의 수단이에요. 그래서 고대 사회 문자 이전의 시기에도 공동체성을 위해서 노래를 사용했대요. 사도 바울도 그 노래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노래 안에 연결과 결합이 있다. 우리가 하나님을 노래할 때, 우리가 함께 하나님을 노래할 때 우리가 연결되고 결합될 수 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여러분이 이 한 주간 노래하는, 찬양하는 한 주를 보내기를 권면합니다. 우리가 무엇으로 연결되고 결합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노래라고 하십니다. 목장 안에서 노래들을 한번 나눠보는 것은 어떨까요? 사역팀 안에서 우리가 이 한 주간은 이 찬양을 함께 부르며 한 주를 보내보자 라고 약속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렇게 노래하며 여러분, 여러분 분명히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 수준의 연결과 결합을 여러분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